자, 7월 2일 마켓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미 증시는 대표 종목 세 종목이 이제 혼조세를 보였는데, 먼저 이제 다우, 제일 큰 형님 다우는 마이너스 0.3% 음봉입니다. 하락 마감했고, S&P는 플러스 0.5, 그 다음에 나스닥은 0.95% 거의 1% 육박하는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현물 인덱스 같은 경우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선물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특히 이제 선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300 위로 갔다 왔죠. 그래서 장 후반에 좀 하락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마켓투데이에서 이제 제가 위쪽으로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500까지는 이번 주에 갈 수 있다, 충분히 갈 수 있다. 근데 어저께 이제 장중에 거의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그러니까 미국장 기준으로 장 마감 무렵에 밀리긴 했습니다만 어찌됐든 장중에는 1300 위로 돌파를 했습니다. 1310까지 갔으니까 계속해서 위쪽으로 지금 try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어제는 한 네 가지 정도 보면 돼요. 첫 번째는 코로나 백신 관련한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매달 1일이기 때문에 ISM 제조업 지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ISM 제조업 지표가 어제 발표가 됐었고, 그 다음에 ADP 민간 고용 이런 것들에서 이제 경제 지표가 조금 영향을 줬었고, 그 다음에 새벽에 발표됐던 fomc 의사록, 요 fomc 의사록도 우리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 이슈가 좀 있었어요 어제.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 제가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 여러분 어제 시장 안 좋았어요. 안 좋았고 언택이 이끈 시장이었다는 거죠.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풀어봅시다. 그래서 먼저 이제 백신 관련 이슈들을 좀 전달해드리면, 제가 뭐 어제 해외 언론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좀 접하셨을 거예요. 화이자하고 독일의 바이오엔텍, 그러니까 독일 회사예요. 미국에 상장돼 있는 화이자하고 바이오엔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합작해서 백신을 뚝딱뚝딱 만들어서 이제 실험도 하고 했었는데, 어제 굉장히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다라고 이제 언론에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 시장 그 장 시작하기 전에 시간 외에서부터 미국 지수 선물이 굉장히 상승을 했었는데, 메신저 RNA 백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좀 이름이 어렵습니다. BNT162B1, 요게 이름인데, 건강한 성인 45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을 했고, 24명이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시험 백신을 투약을 받았대요. 그 다음에 이 중에 12명은 굉장히 많은 양을 투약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9명에게는 많은 양을 투약하진 않고 기간을 쪼개서 두 차례 받아서 투여를 했는데, 두 가지 다른 종류의 백신을 투약받은 이 사람들에게서 높은 항체가 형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항체 중에서도 중화 항체가 형성이 돼야지 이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다는 건데, 이 중화 항체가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형성이 됐다. 어느 정도냐? 코로나19에서 회복된 환자들보다 중화 항체 수준이 1.8에서 2.8배 더 높은 수준을 생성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어떤 실험 대상자들한테는 부작용이 나타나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심각한 부작용은 아니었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요게 만약에 좀 성공적으로 평가를 받으면 연말까지 1억 회분을 투여할 수 있는 거를 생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년 말까지는 12억 회분을 투약할 수 있는 그런 양산 정도를 지금 할 수 있다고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유통을 시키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어떤 제약 바이오라든지 코로나 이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좀 좋은 영향을 끼쳤던 것. 그래서 아까 해당되는 이 업체 화이자는 3.18 상승했는데 조금 웃긴 거는요, 이 바이오엔텍은 또 음봉이에요. 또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다. 그래서 주가나 이런 흐름들을 보면 그렇잖아. 사실 이게 결정적인 앞으로의 코로나 사태를 진정시킬 수 있는 진짜 그런 거라고 하면 이 상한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둘 다? 근데 어쨌든 주가만 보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보면 조금 더 진행 상황들을 지켜봐야겠다. 예전에 모더나 같은 경우도 그랬잖아요. 렘데시비르. 물론 지금 얘네들이 어제 발표한 내용들을 보면 저번에 모더나가 발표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견고하고 그렇게 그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뭐 일부 언론에서는 역시 글로벌 top 회사들은 다르구나 뭐 이런 평가도 있었습니다만 어찌됐든 요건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경제지표가 말씀드린 대로 발표가 됐습니다만 ISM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요 지표는 굉장히 중요하죠. 매달 1일날 발표가 돼요. 그러니까 어제 7월 1일이었으니까 발표가 됐고, 얘는 사실은 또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 수출입 동향하고 굉장히 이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그 얘기는 코스피랑도 조금 굉장히 좀 상관관계가 높은 지표에서 우리나라 다운으로 이제 포트폴리오 매매하시는 분들이 이 ISM 제조업 지표 꼭 챙겨보시는데, 어쨌든 이 ISM 제조업 지표 같은 경우는 예상치 49.8인데 결과가 52.6으로 발표를 되면서 상승폭만 따지면 1980년대 8월 이후로 최대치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52 기준선이고 그 위면 확장, 그 밑이면은 이제 수축, 그 다음에 50 언더로 3개월 연속이 되면은 경기 둔화 이렇게 판단하는데 어쨌든 52.6으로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좀 좋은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여러분 3, 4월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요. 지금 웬만하면 사상 최대치 상승폭 나와요. 지금 얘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발표된 게 다 그렇죠 지금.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생산지수라든지 신규 주문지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했다. 그 다음에 ADP 민간 고용 발표도 됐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민간에서 발표하는 고용 보고서인데 Automatic Data Processing의 약어예요. 이 ADP가 237만 가량 증가치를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290만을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소폭 안 좋았습니다만, 사실은 어제 발표된 이 ADP는요, 그거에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전달의 수정치가 어떻게 되느냐, 그게 조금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됐었어요. 왜냐면 전달에 마이너스 276만이었거든. 근데 요게 플러스 306만 증가로 대폭 수정이 됐습니다. 요것도 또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달치를 발표를 함과 동시에 전달치에 발표했던 것들을 수정을 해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발표치 같은 경우는 예상치보다 조금 안 좋게 나왔습니다만 전달에 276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300 이상으로 지금 수정 발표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더 이런 것들. 그래서 어제 나왔던 경제 지표들은 어찌됐든 굉장히 좋은 결과치를 발표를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슈가 FOMC 의사록이었는데, 지난달 FOMC 의사록에서 어저께 좀 눈여겨봐야 될 거는 YCC였어요, Yield curve control. 그래서 다수의 연준 위원들이 사실은 YCC라는 정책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설왕설래가 있었던 거는 맞아요. 어제 통화록을 까놓고 보면. 근데 결론은 폐기 수순으로 갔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YCC의 비용이라든지 편익 측면에서 봤을 때는 현 시점에서는 실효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고려하지 않겠다. 그래서 사실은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YCC를 요구하긴 했었습니다만 파월 연준 의장을 필두로 해서 그 밑에 연준 위원장이 계속 부인을 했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이 자식들이 뭐 액션 취하는 거다 뭐 이런 의구심들이 있었습니다만 어제 발표됐던 의사록만 보면 실제로 고려하고 있지 않다. 대신에 이제 그 다른 시장 측면에서 보면 좋은 얘기들, 그런 게 어떤 거였냐면 경제 성과에 기반한 forward guidance를 강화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지표가 좋게 나올 때까지 forward guidance를 강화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forward guidance의 핵심은 뭐냐면 요것도 조금 적인데 장기 인플레이션을 일시적으로 overshooting하는 것까지 용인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이 사실은 그 계속해서 장기 인플레의 어떤 그 타겟이 플러스 2%였죠. 2%. 물가 상승률 2%가 이 녀석들의 어떤 장기적인 그 타겟팅 수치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인플레가 쭉쭉 올라와서 2%를 터치할 때까지가 아니라 2%를 터치하고 일시적으로 overshooting해서 평균값 자체가 2%로 맞춰질 때까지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은 그게 무슨 차이가 있어 라고 하지만 굉장히 좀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제 발표된 fomc 의사록은요, 뜯어보면 굉장히 많은 시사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 저녁에 따로 떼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보면은 지금 연준이 어떤 입장을 지금 그 추구하고 있는지 좀 힌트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떼서 제가 이따 8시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 ECB에서도 YCC에 대한 언급이 어제 나왔는데, 그 필립 레인이라고 ECB 수석 이코노미스트 있어요. 근데 이 양반 역시 ECB에서는, 그러니까 유럽 연방 중앙은행에서는 YCC 고려하고 있지 않다. 그 다음에 어떤 일정 수익률을 타겟팅해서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거는 절대 자기가 고려하고 있지 않고, 특히 이제 독일과 이탈리아 간의 국채 수익률 스프레드, 독일 국채 스프레드 금리에서 이탈리아 국채 금리를 뺀 거, 이게 이제 그러니까 유로존의 위험도를 측정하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거든요. 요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스프레드를 보면서 어떤 정책 대응을 하고 있지 않다, 그렇게 말을 했고, 다만 국채 시장이 일방향으로 움직인다면 시장 안정을 위해서 거기 국채 시장에 개입할 수는 있지만 YCC라든지 이런 것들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 근데 여러분, 이게 뭔 개소리야. <laughs> 여러분, 이게 말장난이지. 그러니까 YCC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하면서 국채 시장이 어떤 일방향으로 가는 거는 그거는 개입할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야. <laughs> 그 얘기가 그 소리 아니야? 뭐 어쨌든 그 ECB에서도 YCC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발언들이 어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종목별 이슈로 좀 가봐야 될 텐데, 암젠 같은 경우는 특허 기반 소송에 이런 발언들이 나오면서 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8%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시장에 어제 나스닥을 사상 최고치로 이끌었던 그 주요 종목들이 어제 있어요. 그래서 알파벳도 어제 2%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자, 요거 보시면 구글 같은 경우 1.69, 아마존이 4.34, 페이스북 4.62, 이 자식들 넷플릭스 6.72. 그래서 요걸 보시면 여러분 언택 관련 기업들이 굉장히 큰 폭 상승했는데 그 알파벳 같은 경우는 구글 TV의 월 비용을 높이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떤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유입이 되면서 큰 폭 상승했고, 이와 더불어서 디즈니라든지 넷플릭스라든지 아마존도 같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코로나가 지금 계속 심해져요. 애리조나도 그렇고 그 뉴욕, 캘리포니아 이거 다 똑같은데 아마존이 무려 4.7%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넷플릭스도 거의 7% 가까이 6.72% 상승, 투자 의견 상향 의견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미국 내 확진자 수 증가, 확진자 수 계속 증가되니까 이제 일부 주에서는 계속해서 행정명령 내릴 거고 셧다운. 그 다음에 방구석에 처박혀 있는 사람들 많으면 뭐 하겠어, 방구석에 넷플릭스 이거 보겠지. 그러면서 어쨌든 상승을 했었고, 그리고 또 여러분 저세상 주식 테슬라가 어제도 상승을 했습니다. <laughs> 테슬라가 어제도 3.7%나 상승을 했어요. 그저께도 거의 7% 같이 상승했는데 어제도 3.7% 상승을 했고, 그러면서 여러분 어제는 굉장히 좀 역사적인 날이에요. 왜냐면 이 테슬라 시가총액이 엑손모빌을 추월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의 대표적인 상징을 표하는 엑손모빌의 시가총액을 테슬라가 앞지르면서 에너지 시대의 전환을 상징하는 그런 모습을 어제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엑손모빌도 모자라 도요타까지 시가총액을 어제 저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도요타까지 잡으면서 이제 테슬라는 전 세계 자동차 업체의 시가총액 1위가 됐어, 어제부로. 아휴, 제가 진짜 테슬라를 그 바닥에 사놓고 진짜, 아유, 제가 가지고 있었으면 거의 한 200% 지금 수익률 찍었을 거야. 어쨌든 그거를 꼴랑, 아니 뭐 어쨌든 테슬라가 장난이 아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전일 실적을 발표했던 페덱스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했죠. 그래서 어저께 11.9%, 그러니까 12% 가까운 급등을 했었는데 주당 순이익이 1.53이었어요, 예상치가. 근데 2.53으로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큰 서프라이즈 보여서 큰 폭으로 상승. 그러니까 페덱스 같은 것도 뭐야 여러분, 대표적인 언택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신선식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밖에 나가서 백화점도 못 가고 아무데도 못 가니까 계속 그냥 택배 주문 하잖아. 어찌됐든 어제 시장을 이끈 건 여러분 따져보면 다우가 하락한 것도 그렇고 언택 기업이야, 언택 기업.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 코로나 현황을 좀 짚어봐야 될 텐데, 애리조나가 또다시 1일 최대 증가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규 사망자 같은 경우도 88명. 그래서 이게 1일 최대폭이에요. 그 다음에 텍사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병동이 없다는 거야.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가서. 그래서 수용할 수 있는 애들이 없고, 그래서 다른 질병으로 인해서 온 어떤 수술 환자들 같은 경우는 정말 긴급 수술 환자들만 하겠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코로나 쪽으로 몰아버리고, 그러니까 병동이 없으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게 빨리 잡혀야 돼 이제 여러분. 여기서 안 잡히면 이거 또 다른 국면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도 LA를 포함해서 19개의 카운티의 실내 식당을 오픈하는 거를 연기를 했고, 뉴욕도 일부 식당들 원래 그냥 재오픈하려고 해서 손님 받아 라고 했었는데 이것도 지금 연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다. 그러니까 2차 파도는 여러분 지금 뭐 이제 부인할 수 없어요. 아무리 백악관 그 쿠드로라든지 고위급 간부들이 야 2차 파동 아니야 뭐라고 얘기하는데 아니긴 뭘 아니야. 지금 파동이 지금 수치로 찍히고 있는데, 그러니까 2차 파동은 나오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상품 시장으로 또 넘어가 보면 어제 그 원유 재고가 발표가 됐죠. 근데 원유 재고가 그 예상치 대비 굉장히 큰 폭 마이너스 720만 배럴 감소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지수 상승 뭐 이런 것들, 고용지표 호조, 경제지표 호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일 가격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시장에 올라갈 수 있는 이슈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제는 사실 소폭 강세 정도로만 반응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나머지 쿠싱 지역 재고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폭으로 감소하지 못했고, 특히 이제 휘발유, 개솔린은 또 재고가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영향이 있지 않았나 보여지고, 그 다음에 통화시장 같은 경우는 달러화는 주요 통화국 대비 약세를 보였는데, 물론 뭐 독일 소매 판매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했던 것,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유로화 강세로 가면서 영향을 줬던 측면이 있겠습니다만, 이 팬데믹 이후로 지금 보면 통화시장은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시장이 상승을 보이고 경제지표가 좋아지면서 어떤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그러니까 원래는 ISM이 그렇게 좋게 나오고요, 여러분. ADP라든지 어제 PMI도 좋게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좋게 나오면 달러는 상승해야 돼요, 원래. 근데 지금 그런 게 아니죠. 시장이 좀 안정되는 모습을 보이면 달러가 하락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이머징이라는 이런 것들이 퍼져 나간다는 거예요. 요게 가장 전형적인 팬데믹 이후의 통화시장의 모습인데 어제도 그 흐름이 그대로 나타났다. 그 다음에 채권금리 같은 경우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가격 기준으로 보면 하락한 건데 백신 관련 이슈, 그 다음에 경제지표 호조, 특히 뭐였냐면 자 요게 이제 ISM 제조업 지표였죠. 그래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해서 기준선이 50 이상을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ADP인데, ADP가 지금 지난달이 300만으로 수정이 됐으니까 300만에서 이번 달에 230만이니까 조금 내려왔습니다만, 중요한 건 이 상승폭, 그 다음에 이게 300만으로 수정됐다는 거, 이게 ADP거든요. 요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요 여러분 채권 금리인데, 채권 금리가 어제 전체적으로 다 상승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기준으로 하락인데, 특히 이 5년물의 상승폭이 커요. 왜 그러냐면 이 계속해서 시장에서 연준이 YCC를 하게 되면 이 5년물을 타겟팅 할 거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시장에서 계속 주목하고 있었던 그 5년물이에요. 근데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FOMC 회의록에서 이 YCC에 대한 얘기가 물 건너가면서 그동안 한층 기대감에 부풀러 올랐던 5년물의 채권 수익률 상승폭이 가장 컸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띄워드렸습니다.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어제 달러 약세 뭐 이런 것들에도 불구하고 큰 폭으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격 조정이에요. 골드는 여러분 그동안 오른 게 얼마야 골드가. 그 다음에 어제는 이제 지표 호조라든지 특히 백신 관련 이슈 나오면서 골드는 하락할 수 있죠. 하락할 수 있지만 골드는 어찌됐든 계속해서 지금 위쪽입니다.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죠. 요게 이제 나스닥 차트인데 지금 위쪽으로 계속 고가 놀이에요. 계속 위쪽에서 놀고 있다는 건 뭐 오늘 1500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금요일이 휴장이기 때문에 가려면 오늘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남은 게 한 300포인트 정도 되니까 300포인트면 3%니까 오늘은 좀 힘들겠네. 1500은 힘들겠지만 어찌됐든 위쪽으로 계속 열려있고 다시 또 이평이라든지 이런 것들 위쪽으로 쭉 갈아엎어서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전고점 부근이잖아요. 이게 만약에 밀릴 거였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아주 쉬운 개념으로 쌍봉이라고 얘기하려면 이게 여기 찍고 여기서 내려왔었는데 지금 위쪽으로 올려 붙여버렸기 때문에 얘는 사실은 1300 위로 오늘 추가적인 상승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됩니다. 그리고 그럴 가능성이 커요. 지금 현재 측면에서 보면 적어도 미국장 시작하기 전까지는 눌림 매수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오일 같은 경우도 물론 지수가 어제 위쪽으로 쭉 한번 땡긴 거에 비해서는 얘는 조금 약합니다만, 얘도 지금 여러분 이게 에너지 응축 과정이에요. 지금 이평 모이죠. 지수 땡기고 하면 얘도 여기서 봉 하나 빵 나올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 그러니까 선매도 하지 마세요. 절대. 지수도 그렇고 얘도 선매도 하지 마. 위쪽으로 열렸다니까. 어제 제가 그랬잖아요. 마켓투데이에서 이 흐름 바뀌었다고. 판세 다시 짜야 된다고. 그래서 오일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골드 같은 경우는 어제 어떤 분 보니까 골드 왜 이렇게 급락해요 라고 하는데, 급락이 무슨 급락이야 여러분. 이게 무슨 급락이냐고. 이거 요거 빠진 게. 골드 같은 경우는 만약에 노려보신다고 하면 요 각 한번 노려보십시오. 요 각. 오늘 조금 더 밀리면 보초병 하나 던져버리고, 그 다음에 1750에서 하나 또 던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골드는 장중거래보다는 사실은 이런 스윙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마음이 편합니다. 근데 스윙 개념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증거금을 많이 쓰면 안 되겠지. 가용자금에서 조금씩만 해야지. 그래야지 버틸 수 있어요. 그렇게 한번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특히 이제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기본빵 얘는 보합이야 여러분. 기본빵 보합이라는 거는 잘 안 내려가. 근데 또 잘 안 내려가는 날은 다우랑 S&P가 얘를 자꾸 끌어올려. 근데 다우가 S&P 어제처럼 빠지면 또 나스닥이 또 올라가 버려. 계속해서 지금 시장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곧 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 선매도 하지 마라. 돈 많으면 한번 해보세요. 돈 많으면 한번 해봐. 돈 많으면 하나 툭 던져놓고 그 다음에 쭉 참았다가 좀 심하다 싶으면 하나 던져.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선매도는 웬만하면 좀 자제를 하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fomc 의사록에 대한 부분은 오늘 8시에 마켓 인사이트 통해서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그 텔레그램 방을 제가 새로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카카오톡 오픈방에서 계속 지금 옮겨 오시고 있는데 400명이었거든요. 410분이었는데 410분 중에 지금 반 정도밖에 안 오셨으니까 혹시 아직 텔레그램 방에 못 오신 분들은 앱 하나 까셔가지고 옮겨 오십시오. 텔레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새 증권사라든지 아니면 이런 조사분석 기관에서 어떤 자료 같은 거 낼 때 다 텔레 이용해요. 그런 것들 전달해 드릴 때 텔레가 더 편해요. 저도 텔레로 넘어오시길 바라고, 어우 26분이나 해서 그만했나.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라고 이따 또 톡방에서 뵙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